안녕하십니까, 에젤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<laughs> 커피 타임이에요. 네. 아, 요즘 이재명이 때문에 아주 뭐 난리죠. 뭐 국회의원 수도 줄여야 한다 그럽니다. 그게 원칙입니다. 국회의원 수도 줄여야 하고 국회의원 옆에 있는 보좌관들도 좀 줄여야 하고, 그렇죠? 너무 많아요, 수가. 그래 우리들 세금으로 다 그렇게 나눠 갖는 거 아니겠습니까? 물론 열심히 하는 국회의원들도 계세요. 보좌관들도 열심히 하고. 근데 보좌관들이 너무 많아요. 한 2명 정도 있으면 될 것 같고. 뭐가 이렇게 왜 이렇게 많아야 될까요? 그 사람들 보좌관들이. 근데 여러분, 피부가 좀 피곤하면 피부가 이렇게 좀 안 좋고 목소리도 가라앉고. 어제 처음 전철표가 나와가지고 전철을 타고 영종도까지 갔어요. 이제 물론 버스를 타면 버스비는 이제 내야 되죠. 그런데 어우, 꼬박 서서 갔어요. 올 때, 갈 때는 조금 앉았나? 올 때는 꼬박 서서 왔어요. 그렇게 여행을 갔다 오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우리나라 경제가 뭐 안 좋다 그래도 여행 다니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꼬박 서서 왔더니 다리가 엄청 쑤시고 아프대요. 새벽에. 그래서 일어나서 약을 바르고 다시 잤어요. <laughs> 그 정도로. 근데 여러분, 우리가 이 피부를 보면은 스님들 피부 보면은 이렇게 영상에서도 보고 이렇게 보면은 스님들은 피부가 굉장히 고와요. 그분들은 피부 관리를 따로 하나 이렇게 할 정도로. 근데 우리 목사님들 이렇게 영상으로 보고 실제로 봐도 왜 이렇게 피부들이 안 좋으신지, 그렇게 홍안이 안 좋다 그러잖아요. 그래, 우리 목사님들은 좀 이렇게 좀 뭐라 그래야 될까, 속된 말로 삶에 좀 이렇게 힘겨워하는 그런 게 있어서 그런가 조금 말하기가 조금 그러네요. 조금 그래요. 그리고 우리 스님들은 산속에서 그 풀만 먹고 계셔서 이렇게 피부가 좋으신 것 같아요. 즉 야채, 과일 이런 것들. 우리 목사님들은 이제 우리는 육식을 하잖아요. 육식을 하기 때문에. 그런데 그것도 보면 또 저기 뭐야, 육식을 인도 육식을 하지. 대부분 육식을 하지. 몽골은 또 양을 잡아먹죠.
하여튼 그 육식이라는 것 자체가 먹기는 먹어야 되는데 조금 사람의 피부를 좀 그렇게 노화시키고 윤기를 없애주나, 그리고 야채는 윤기 있게 만들어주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았어요. 어제 그 닭 쌀국수를 사 먹고 돌아와서 지금 아침에 일어났는데 막 그 짜잖아요. 거기 그런데 음식이 좀 집에서 먹는 것보다 많이 짜요. 많이 짜요. 근데 이제 배고프면은 짠 줄 모르고 밖에서 먹을 때는 짠 줄을 몰라요. 그냥 이게 조절이 안 되는 거지. 그냥 외식을 하면은 짜도 그냥 먹는 거야. 그러니까 짜고 막 이렇게 자극적으로 만드는 게 외식이잖아요, 사실은. 고급스러운데 아주 뭐 그냥 뭐 이제 한 끼에 뭐 몇십만 원 하는데 가면은 이렇게 적당하게 이제 품위 있게 나오고 이제 막 이렇게 하지만 이게 뭐 저렴하게 6,500원짜리 뭐 그냥 좀 짜고 그래야지 맛있게 느껴지잖아요, 음식이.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짜게 먹었더니 더 많이 좀 피부도 그렇고 얼굴이 붓네요. 이렇게 손도 더 많이 부었어요. 이렇게 손이 많이 부은 것 같은 느낌? 그렇습니다. 제가 저녁에 고기를 먹으면 조금 부어요. 그래서 이게 류마티스에는 고기가 안 좋은 것 같아요. 확실히 안 좋아. 확실히 안 좋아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안 먹으려고 하는데 또 어쩌다 보니까 또 먹게 되고 이렇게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생활하시는 가운데 나이 들면 단백질이 부족해서 단백질 섭취해야 된다고 하지만 야채 속에서도 단백질이 많다고 합니다. 우리가 피부도 노화를 적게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육식보다는 야채 과일을 좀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식품들 중에서 그렇게 골라서 먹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에젤 여러분 사랑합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에젤이었습니다.